네, 이어서 어, 제가 제가 일 학기 때 했던 수업 사례를 말씀드릴 건데요. 네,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리면 저는 아산전자기계고등학교에 근무하고 있는 국어교사 박준일입니다. 어, 제가 이번 올해 이월에 처음 학교를 갔는데, 인사를 드리러 갔는데 어, 좀 적지 않은 충격이 있었습니다. 어, 제가 원래 아산 대방중학교에 있다가 이제 고등학교에 올라온 어, 케이스인데요. 제가 그 전임 국어 선생님한테 우리 학교는 교과서 출판사 뭐 쓰냐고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어, 우리 학교는 애들이 교과서를 안 봐. 어, 교과서 필요 없을걸? 어, <laughs> 이런 말씀하시면서 결국 안 알려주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결국 제가 직접 이렇게 찾아야 했는데, 어, 그리고 제가 어, 저 다른 선생님들한테 저 이번 학기에 이런 수업 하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물어봤더니 아, 우리 애들은 안 돼 라고 모두가 말씀하셨어요. 어, 네. <laughs> 이게 문제의식이었습니다. 아, 이거 저희 반, 저희 애들 아니고요. 제가 그냥 인터넷에서 찾은 애들입니다. 네. 그 아까 인주 중에서 엎드리던 애들이 다 저희 학교로 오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실제로 아직도 제가 복도를 이제 수업 시간에 걸어 다니면서 슬쩍 어, 저희 반 애들을 보면 어, 이런 모습을 쉽지, 아, 쉽게, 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아, 걱정이었어요. 저는 애들한테 도움이 되는 국어 수업을 하고 싶었는데 어, 이렇게 내 수업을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면 어떡하지? 굉장히 걱정이었고요. 이 친구들이 왜 이럴까 어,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봤더니요, 어, 저희 학교에 오는 학생들은 대부분 학교에서 실패를 합니다. 네, 공부에는 소질이 없었기 때문에 어, 반복해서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올라가면서 계속해서 실패를 하죠. 실패를 하다 보니까 어, 나와 나의 관계가 가장 기본적인 나와 나의 관계가 별로 좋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무기력해지고 네, 쉽게 포기하고 하는 학생들이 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한테 어, 도움을 주고 싶어서 네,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네, 어떻게 하면 국어 수업 시간에 저 스스로 한 질문이에요. 학생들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스스로를 사랑하도록 내가 도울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했는데요. 제가 초등학교 때 어, 아버지와 어, 사이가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굉장히 강압적인 어, 스타일이신데요. 지금은 좀 유해지셨지만, 그래서 아버지를 보면 제가 장남인데 굉장히 무섭고 어, 밉고 어, 왜 엄마한테 화를 낼까 이해가 안 되고, 네, 그런 분이었어요. 근데 제가 초등학교 때 독후감을 쓰다가 어, 독후감을 쓰다가 아버지에 대한 글을 스스로 혼자서 이렇게 쓰기 시작했는데, 그러면서 어, 아버지를 좀 이해할 수 있게 됐고요. 제가 쓴 글을, 제가 쓴 글을 아버지 컴퓨터에 지웠어야 되는데 안 지워가지고 그래서 남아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아버지가 그 글을 읽고 나서 어, 저한테 미안하다고, 그동안 미안했다고 이렇게 사과를 어, 하시고, 그 후부터 조금씩 조금씩 사이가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제가 엄마보다는 아빠랑 더 말을 더 자주 하거든요. 그래서 학생들도 좀 글쓰기를 통해서 이런 경험을 하기를 바랬어요. 어, 나와 나와의 관계, 그리고 나와 내 주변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국어과에 이런 성취 기준이 있습니다. 쓰기 영역에서 자신의 경험과 성찰을 담아서 정서를 표현하는 글을 쓴다. 또 쓰기 맥락, 어떤 쓰기의 목, 글쓰기 목적과 또 예상 독자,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자기의 쓰기 과정을 점검하고 조정한다. 그리고 어, 책임감 있게 글 쓰는 태도를 가진다. 이런 어, 쓰기 관련 성취 기준이 있고요. 또 듣기 말하기 영역에서 어, 자기가 지금 말하고 있는 과정을 점검하고 조정하면서 듣고 말하는 성취 기준을 달았습니다. 네. 그리고 역량에서는 자기 성찰 및 개발 역량, 또 의사소통 역량을 다뤘다고 할 수 있고요. 어, 학생들한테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나의 이야기는 무엇인가? 네, 나는 과거에 어떤 삶을 살아왔고, 어, 앞으로는 어떤 삶을 살고 싶고, 현재는 난 뭐에 관심이 있고, 이런 것들을 어, 글로 써보자 라고 제가 학생들에게 얘기했습니다. 네. 그래서 결과물을 공개하는 방법은 두 가지였는데요. 학생들이 한 학기 동안 책을 썼어요. 이건 삼십사 차시짜리 어, 수업인데요. 한 학기 동안 책을 쓰고 선생님들을, 지금 저기 계신, 저기 뒤에 계신 분들이 선생님들인데, 우리 학교의 선생님들인데, 네, 그 선생님들을 교실 안으로 초대해서 네, 학생들이 저자와의 만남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네, 학생이 자기 책의 저자가 되어서 이따가 책 보여드릴 수 있는데요. 어, 자기가 어떤 내용으로 책을 썼는지, 그리고 책을 쓰면서 좋았던 점은 무엇이고 어려웠던 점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발표하는 행사를 했어요. 그리고 선생님들께서는 그걸 보시고 마지막에 피드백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어, 피피티를 활용해서 책을 발표했는데, 그 저는 저도 승훈쌤처럼 구글 드라이브를 활용해서 수업을 진행했어요. 그래서 구글 드라이브의 툴 중에서 그 프레젠테이션 툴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그 구글 프레젠테이션으로 피피티를 만들고요. 어, 다른 친구들도 친구가 발표하는 것을 메모하고 질문하는 네, 그런 어, 과정을 거쳤고요. 저도 전 채점 기준표를 가지고 발표를 얼마나 잘하는지 어, 바로 그 자리에서 채점을 하는 방식으로 어, 결과물을 공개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실제로 팔고 있습니다. 네, 제가 아까 자꾸 유튜브 말씀드리고 해가지고 장사꾼 같은데 <laughs> 부부크라는 사이트를 보면요, 여기서 무료로 어, 책을 출판해 줍니다. 네, 그래서 저도 학생들이 쓴 글들을 반별로 묶어서 네, 전자책으로 삼천 원에 팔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어, <laughs> 궁금하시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네, 흐름을 말씀드리면요. 먼저 도입 활동에서 어, 물꽃트기 활동이랑 똑같습니다. 어, 저희 학생들에게 마음을 열기 위해서 어, 국어 수업은 재미있다 라는 생각이 들게 영화를 시청하는 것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벌써 삼 분밖에 안 남았다고요? 네. <laughs> 프리덤 라이터스의 다이어리라는 영화를 시청했고요. 그 다음에 그 영화를 시청하면서 어, 줄거리나 인상 깊은 장면, 생각과 느낌을 감상일지로 어, 계속해서 적게 했습니다. 그리고 탐구 질문을 학생들에게 제시해주고 어, 채점 기준표를 이때 미리 나는 이렇게 채점하려고 해. 어, 혹시 이해 안 되는 말 있니? 어, 또는 바꿔 쓰면 좋겠는 말 있니? 하면서 네, 안내를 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알아야 할 목록, 아까 제가 보여드린 거 있죠? 학생들이 질문을 만든 거, 이걸 했고요. 그 다음에 책을 썼습니다. 대부분의 시간 동안 어, 책을 썼는데 학생들이 글쓰기 경험이 굉장히 없는, 아예 전혀 없는 학생들이 있어서 다른 학생이 쓴 글을 필사하는 것부터 시작을 했어요. 정말 기초부터. 네, 그리고 네, 만다라트 활동지, 뭐 마인드맵 활동지 이런 걸 통해서 내용을 생성하고 어, 내가 책을 앞으로 어떻게 쓸 건지 계획을 작성하고 어, 이런 영상도 시청하고 책을 썼습니다. 그 과정에서 자기평가, 동료평가, 또 제가 평가를 해줬고요. 음, 저자와의 만남 준비하기는 발표를 준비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네, 저자와의 만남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너무 빨랐나요?
괜찮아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이따 오시면 제가 드립니다. <laughs> 어, 좋았던 점을 말씀드리면 비평과 개선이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구글 문서를 활용했는데 어, 이 구글 문서에서 활용할 수 있는 어, 기능 중에 하나가 댓글을 달 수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이 쓴 글을 보고 댓글을 달 수 있는데 어, 학생들은 계속 앉아서 글을 쓰면 저도 학생들의 글들을 하나하나 눌러보면서 어, 댓글을 옆에 이렇게 달아줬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고쳤으면 좋겠고 더 구체적으로 적으면 좋을 것 같고 난 이런 것들이 더 궁금하다. 여기에 대해서 더 얘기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피드백을 계속해서 어, 남겨줬고요. 남겼고요. 네, 그리고 학생들끼리 동료 비평도 했습니다. 네, 회전목마 토론 방법을 사용했고요. 네, 그 다음에 어, 공개할 결과물 이거 행사가 좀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자의 만남 행사하다가 어떤 한 선생님께서 피드백을 하시는데 갑자기 눈물을 흘리신 거예요. 학생들의 감동을 받아서. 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아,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영향을 줄 수 있구나를 깨달은 겁니다. 네, 그래서 네, 이런 것이 잘 됐다고 생각하고요. 아, 조금 아쉬운 거는 제가 명확한 학습 목표를 제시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학습 목표보다는 문제 상황이나 공개할 결과물에 더 초점을 맞췄습니다. 자, 학생들에게 제가 이 세 가지 질문을 던진다면 어, 아마 대답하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어, 내 목표가 어딘지 알아야 하는 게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네, 그래서 앞으로는 이걸 좀 보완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지속적인 탐구 부분에서 아, 기초 지식이나 기능에 대한 분명한 탐구 과정이 없었습니다. 글쓰기 전 과정에 대한 어떤 제가 강의를 하거나 탐구하는 그런 과정이 없, 없이 바로 그냥 활동으로 들어갔거든요. 네, 그래서 학생들이 활동을 하면서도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라고 아마 생각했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리고 아까 어, 피비엘에서는 동료의 상호 과정이 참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제가 그 모든 활동을 할 엄두를 내지 못했어요. 네, 그래서 어, 비평할 때는 좀 모둠으로 앉아서 하긴 했었는데 이 지속적인 탐구 과정에서 어, 학생들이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토의하고 하는 과정이 없어서 조금 아, 아쉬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 구덩이 그림은 어, 구덩이에 한번 빠지, 빠져봐야지, 어, 빠뜨려야지 학생들이 성장, 성장한다는 의미인데요. 네, 어, 성장하는 사람들은 스스로 구덩이에 들어가고 거기서 나오기 위해서 여러 탐구 과정을 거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좀 설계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